오늘은 쿠진아트 파니니 그릴로 파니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가연이가 오기 때문에 이걸 다 마켓컬리에서 미리 구매를 했답니다. 어, 자, 자, 봐봐. 이게 마켓컬리에 요새 엄청 핫한 아이템들이야. 이 노아베이커리 알아?
진짜?
이게 압구정에서 진짜 유명한 빵 베이커리야.
아니, 몰라.
이게 치즈 치아바타. 이거는 그냥 플레인.
응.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 일단 첫 번째 만들 토마토 모짜렐라 파니니. 그래서 토마토, 집에 있던 토마토, 양파, 그리고 로메인. 로메인을 샀어요. 왜냐면 로메인이 파니니에 넣으면 이쁘대요. 맛있고. 그리고 이건 모짜렐라. 모짜렐라를 또 넣어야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완전 난리가 난 크림치즈야.
음.
이거는 갈릭맛. 이것도 발라서 넣어줄 거고.
맛있겠다.
그래서 재료 준비 끝!
끝.
우선 토마토를 씻을 거예요. 아, 토마토를 자를 거예요. 그래서 얇게 얇게 썰어야 돼.
불안. 얇게라면서요.
얇지 않나요?
얇나요, 저게?
얇, 얇지 않나요? 조금 더 얇게. 조금 얇게. 조금 얇게. 이렇게 넣어주고. 어, 양파. 양파는 이렇게 쓸 거야. 이렇게. 샥, 샥.
방금 눈치 보신 것 같은데.
이거는 해서 불고기 파니니 넣을 거예요. 불고기랑 잘 어울리겠죠?
네.
빵을 반으로 갈라줘. 헉! 우와, 가득 들었어. 그리고 여기에 얘를 발라주는 거야. 너 가, 마늘 좋아해? 네? 발라줍니다.
냄새 맡아볼래.
어때?
음, 냄새 좋아.
이거 약간 풀 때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랑 다르다? 약간 구름 몽글몽글 푸는 것 같은 느낌이야.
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오, 야- 언니 약간 진짜 몽글몽글하다.
느낌 좋지?
어.
그지?
그리고 네. 마켓컬리에서 산 로메인. 로메인을 씻어왔고요. 불고기부터?
응, 많이.
불고기가 한가득. 아, 이거는 우리 아까 그 모짜렐라 상하치즈. 여기 마켓컬리 가면 체다 고다 다 있어요. 이렇게 그냥 짠 올리고 얘 완료.
짠.
얘는 오른쪽에 두세요. 그리고 이제 토마토 모짜렐라 파니니를 만들 거예요.
네.
따라서 원래 붓으로 막 바르던데 우리는 붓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막 문댑니다. 잘 먹게 문대고 이제 토메이로를 토메이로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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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얹고 자, 합니다. 너무 큰 두 겹을 넣었어요. 그릴에 올리브유를 조금 떨어뜨려줍니다. 얇게 얇게. 얘는, 얘는 보면은 여기 그릴 파니니가 있어요. 그릴 파니니 넣고 얘는 하이, 하이로 해서 조금 둔 다음에 토마토 파니니
좀 접을 걸 그랬나?
닫아주세요.
네. 어머.
음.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욕심이 되게 과했나 봐요.
오,
짜잔.
짠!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플레이스 파이크 로스트. 하고 얼음을 좀 더 넣고. 이건 토마토 모짜렐라 파니니, 그리고 얘는 불고기 파니니.
음, 맛있겠어.
우리는 아메리카노를 먹을 거예요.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성공적.
성공적. 다 쏟아졌어.
어어.
난 토마토부터 먹어야지. 난 이거. 음! 맛있다.
음. 올리브 빵 신의 한 수야.
아, 진짜?
올리브 향이.
기가 막혀?
음. 오늘 너무 맛있었고요.
네.
음, 근데 전 토마토보다는 불고기가 들어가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이유는 뭐죠?
올리브빵.
올리브빵.
올리브, 그게 진짜 올리브 향이 장난 아니에요.
올리브빵이 맞아.
고기는 항상 옳아요.
그럼요.
언제나 옳다.
하지만 토마토는 뭔가 정통 파니니의 맛.
어, 맞아요.
끝!